Oh, the weather outside is frightful, but the fire is so delightful. And since we no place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It doesn't show 네.
야, 내리자.
And I brought some corn for
야, 명동 정말 오랜만에 온다. 어? 와, 명동 여기 진짜 너무 좋아하는 데인데 내가 명동. 아, 명동 진짜 너무 오랜만에 온다.
아직 아침이라.
이 메인 스트리트는
그죠, 그죠.
야, 이 명동 한복판을 내가 얼마 만에 오는 거냐. 어?
와, 여긴 진짜 오랜만이다.
야, 여긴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야. 어? 이거 뭐야?
저기 뭐 설치돼 있네.
아, 철봉이네?
아, 너무 너무 한복판 아니야?
진짜. 아니, 뭐예요?
빨리 가야 되겠다.
벌써요?
벌써 와 있네. 아우, 나, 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이거?
아저씨, 빨리 오세요.
아, 이거 뭐야? 아, 철봉이야.
나 어깨 아파서 못 올라가는데?
K! U!
후! 맨날 이걸
마음 먹었어.
마음
먹었어, 오늘 우리.
자, 미션입니다. 네. 여러분 팀워크를 위해서 마련한 기술자의 팀워크 미션. 기술자의 팀워크 미션. 각 팀에서 한 명씩 나와서 철봉에 매달립니다.
네.
그 사람이 매달려 있는 동안에 나머지 두 분은 저희가 제시하는 지령을 성공시켜서 돌아오면 되는데요. 팀원이 철봉에서 떨어지기 전까지 돌아와서 종을 쳐야만 성공하고요.
알겠습니다.
그 전에 철봉에서 떨어지면 그냥 실패입니다. 아무리 빨리 와도.
야, 여기서 지금 굉장히 소름 돋는 소리 들려왔어요. <laughs> 내가 해야 되냐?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이 형이 어깨 아프고 내가 지금 등 부상이거든요.
어깨.
아니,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얘네가
무슨 이 사람들이랑 게임을 해.
그냥 가장 먼저 성공한 1등 팀에게는 최종 미션에서 중요하게 쓰일 힌트 물건과 가장 먼저 그냥 출발하면 되는 혜택을 드립니다.
아, 여기는 예? 태릉 선수촌의 감독님하고 <laughs> 남녀 대표 선수하고 수고하셨습니다.
꿈나무, 꿈나무.
이거. 자, 손 모아. 하나, 둘, 어디?
올라가 있어.
매달려. 맘 먹었어.
매달리실 분은 저 매트로 올라가 주세요. 우빈아!
예.
우빈아!
예.
해내자.
어? 한 번에 어?
해내자.
한 번에 성공하자!
우리는 금방금방 하니까 걱정하지 마. 나하고 광수는 번개야.
저기 뽑는 건가 보다.
올라가는 순간에.
첫 번째 미션! 팀원이 철봉에 매달려 있는 동안
큰일 났네. 아, 얘 진짜 잘할 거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많이 껴입었어.
여기에 있는 메뉴를 뽑아서 그대로 사오시기 바라고요. 아, 잠깐만요.
자꾸 이거.
야! 빨리 와! 자, 하나, 둘, 뽑으세요.
아, 나 줘요, 나!
아직 출발 아니에요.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빨리 외우시는 게 좋아요. 항의하실 시간에. 자, 준비!
야, 잘할 수 있냐? 어렵냐, 쉽냐?
야, 지효야, 잘해. 현우야, 잘해야 돼.
잘할 수 있냐? 어렵냐, 쉽냐?
야, 지효야, 잘해. 현우야, 잘해야 돼.
야, 하게. 주세요, 주세요. 자, 준비, 시작!
시나몬에 초코 시럽.
시나몬에 초코 시럽이
초코 시럽. 얼음을 빼.
휘핑을
빼. 야, 어디 있어? 커피숍 어디 있어?
커피숍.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조심해, 조심해.
그냥 우리가 중간 미션에서 이기면 다른 멤버를 아웃시킬 수 있는 도구를 준대. 우리가 쭉, 그게 꼭 필요하겠죠, 아웃시키려면.
야! 아, 너 진짜! 야!
야, 진짜, 야, 우빈이!
너, 김우빈, 너!
아우, 편하다.
잘했다, 야. 자, 떨어지면 아무리 저 사람들이 와도 실패입니다.
야!
나도 좀, 야, 나도 좀 쓰자.
야! 아, 야!
어디 있어? 커피숍 어디 있어?
커피숍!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잠깐,
여기 근데 있나? 메뉴가 있나? 우리 뭐지?
그냥 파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카라멜 마키아토는 있나요?
있다, 있다, 있다. 시나몬 가루와 초코 가루가 들어간.
안녕하세요. 시나몬 가루와 초코 가루가 들어간 휘핑크림
빼고 두유로 한 카라멜 마키아토입니다. 죄송합니다.
좀 미션가. 아이스, 아이스, 아닌가?
아니요.
뜨거운
따뜻한 거. 예. 예, 휘핑 빼고. 두유.
두유.
예. 근데 이게 되네요. 이런 게 원래.
와, 나 이거 가능한지 몰랐네.
초코가루도 넣어서 먹어요? 안 넣어서 먹어요? 아이스 카페 모카. 안녕하세요.
저기, 네. 저지방 우유를 넣는 English breakfast
tea latte.
네.
네.
아이스 카페 모카예요.
Full size 해주셔야 돼요.
저지방 우유를 넣은 English breakfast tea latte.
카라멜과
Tall size.
사이즈요. 슬리브에 껴주세요.
아, 이쪽은 그란데 사이즈예요.
아니에요. Full size 주세요.
Tall size였니?
갑작스럽게 죄송합니다.
저희는요.
아, 저희 아직 안 됐어요.
아직 안 됐어. 아, 계산을 해야지.
아이스 카페 모카 그란데 사이즈인데.
네, 저기에요.
휘핑크림을
카라멜을
브라질에서
뿌려주세요.
저기 저희 말씀 듣고 계시죠?
네, 감사합니다.
휘핑크림을 얹은
거기에
카라멜 시럽과 초코 시럽을 그라즐해서 뿌려주세요.
그라즐해서 뿌려주세요.
아니, 나
바리스타님! 바리스타님! 카페 모카가 먼저 나올 것 같습니까?
네. 저 두 분이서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
근데 원래 이렇게 해 먹으면 맛이 있나요? 맛없죠? <laughs> 왜 맛없는 거
혹시 물 한 잔만 마실 수 있을까요?
됐다, 됐다. 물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물 한 잔.
지금 우빈이가.
물 한 잔 마셔요.
우빈이가.
아, 형 먹는 거야. 감사합니다.
우빈이가 지금.
우빈이 매달려 있습니다. 어? 매달, 뭐야?
이거 우리 거죠?
아하!
나왔나 보다.
아, 네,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현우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비켜!
쏟아온다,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자.
감사합니다. 이거 빨대. 예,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각자 가세요.
우빈이 매달려 있습니다. 어? 매달, 뭐야?
아니.
야, 우빈아!
야, 우빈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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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 1등 같습니다. 빨리 와! 우리 1등이야, 형!
자, 이거 가드라이, 가드라이.
야, 하하! 뭐 말하고 그래요?
저희 저지방 우유를 넣은 English breakfast tea 라떼 tall
tall 사이즈에 sleeve를 끼워오세요.
오빠 근데 왜 안 됐어요? 아, 뭐 하는 거예요? 누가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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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그라지에서
야, 이겁니다. 예!
대박.
매달려.
자, 야, 우리가
이거 다 했는데!
아니, 다 했는데 벌써 떨어지면 어떡해?
아, 왜 이렇게 늦게 와요?
아니, 왜 벌써 떨어졌어?
아.
시나몬 가루와 초코 시럽에 들어간 카라멜 마키아토에 휘핑크림을 빼고 두유를 넣어서.
아이스 사오라 그랬는데 뜨거운 거 사오셨습니다. 자, 이번 게임 결과 매달려 있을 세 분이 다 떨어졌으므로 세 팀 모두 실패.
아, 얘 반추왕이야, 얘. 힘들어. 아, 정말 이것들이 진짜.
아, 안 풀리죠. 할 수가 없네.
아, 이제 알았어. 어차피 똑같아. 어차피 똑같아. 야, 오면은 나 혼자 있어 볼까? 그래. 어? 나 혼자 있어 보자. 어떻게 하는지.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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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야, 빨리 와. 빨리 와.
아, 얘 만추왕이야, 얘. 괜찮아요. 아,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하면 맛 진짜 없다는데 왜 이렇게 주문을 한 거예요?
아, 그렇게 말해요?
네, 이렇게 하면 맛 진짜 없대요.
근데 형, 지금 있지? 지금 한 거에 한 3배 속도로 해야 돼. 그러지 않으면은 성공 못해.
농담이 아니라.
아니, 우리 전부 다.
야, 한 10초 만에 와야 돼, 10초 만에.
바리스타 손 떨면서 했는데 이게.
이게 한 20초. 눈썹에 휘날리면서 했는데.
한 번 더 할까요?
아니, 갔다 와. 어차피 한 번씩 바꿔야 돼. 화이팅, 화이팅!
매달리실 분은 거기 가 계시고.
내가 여기
아까처럼 시작하면 바로입니다.
아, 왜? 아, 나 여기.
아, 팀. 아, 여기 팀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두 번째 미션. 팀원이 철봉에 매달려 있는 동안 한글로 이름이 세 글자 이상의 나라에서 온 관광객을 데려오세요. 출발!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외국인, 외국인분, 외국인분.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야! 야, 너. 아, 저기 가면 저쪽 가면 저쪽 가면.
미치겠네 이것들 진짜.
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싱가포르, where are you from?
어디 어디? 싱가포르, 세 글자 이상.
세 글자 이상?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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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리 왔어, 왔어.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Thailand.
Thailand. Thailand. Sorry, I love Thailand. Taiwan. I love Taiwan. Thank you. 야, 우민아, 우리 무조건 이겨야 돼. 야, 우리 무조건 1등만 되는 거 알지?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China. Okay. I love China. Bye. 안녕하세요.
Excuse me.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England. England.
이름이라 그러지 않았어?
나라 이름.
나라 이름.
저기 England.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저기 저기 저기.
아, 얘는 어디 간 거야, 광수는?
What's your name? 마이클. 마이클. 바자미아에서 온 마이클 씨. I love 바자미아.
야, 진짜 오징어다, 얼굴.
아, 진짜.
야, 광수 얼굴 이만하네. 아, 그럼, 왜 이렇게 늦게 와?
떨어졌어요?
어디야?
어디서 오셨어?
바자미아?
어?
바자미아?
바자미아?
바자미아가 어디야?
바자미아.
벨지움. 벨기에를 바자미아. 벨지움이니까 바자미아.
Belgium, Belgium. Nice meet you.
세 글자 맞지만 유재석 씨가 떨어졌으므로 실패.
잉글랜드? 아, 영국이잖아, 영국.
영국이죠, 영국. 한글로니까.
한글로 영국입니다.
야, 1등이야. 형 왜 이러고 있었죠?
어디서 오셨나요?
싱가포르.
칠리 크림의 나라 싱가.
싱가폴. 세 글자 맞지만 지석진 씨가 떨어졌으므로 실패.
떨어졌어.
보여드려요?
아, 아깝다 진짜.
싱가포르.
형, 종국이 안 떨어졌어요?
떨어졌습니까?
떨어졌습니다.
야, 여긴 저기.
Thank you.
Thank you, nice meet you.
I love 바자미아.
Thank you. 아, 그리고 야.
Thank you.
Thank you.
I like Belgium.
Okay. Yeah. 야, 너는 어떻게 벨지움을 바자미아로 듣고 오냐?
벨지움이 벨기에라고 하시면 되지.
아, 바자미아. 바자미아가 어디야?
아까 그랬어요.
누가 메달리스트 이번에?
저희 지석진 씨입니다.
네.
야, 너네 좀 바꿔라.
진짜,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아, 뭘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매대 이렇게 참 감고 있어야 돼. 끝까지 진짜 감고 있어야 돼.
형, 우리 살살해요.
아, 나 무릎 아파서 안 돼.
아, 뻥.
다 정하셨죠?
네, 가자. 우리가 빨리 갔다 와야 돼.
형, 이거 진짜.
이번에 우리 진짜 빨리 간다.
세 번째 미션. 팀원이 철봉에 매달려 있는 동안 한글로 초성이 디귿, 시옷, 리을인 물건을 사오십시오. 출발!
하지마! 하지마! 아, 정국이야! 정국이야! 뭐 있어? 디귿 시오 리을. 디귿 시오 리을. 디귿 시오 리을. 더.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빨리. 야, 저기 없어. 야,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
도시락이랑 또 뭐 있어? 도시락이랑 또 뭐 있어?
다시다.
도시락. 도시락.
다리미.
디귿 시그을 이랬네요. 디귿 시그을 이랬네요.
이거 시그리.
다리미가 어떻게 돼요?
이거 시어 리얼. 다 도다리.
디귿 시어 리얼이라고요. 더. 도. 다시. 도. 다.
야, 무자비하다, 우빈아. 야, 근데 너 안정권이야, 그렇게 올라가 있으면.
이 형이 이렇게 무서운 형인 줄 오늘 처음 알았네.
야, 현우 대단하다, 야, 너도. 어? 너 대단해.
사랑해.
야, 니네들 친한 거 맞지?
미안해, 그냥 진짜.
형은 언제 내려오셨어요?
아, 나 못 올라갔어. 못 올라갔어.
형은 언제 내려오셨어요?
나 못 올라갔어.
옆에서 도와주지.
도와주게 하라도 못 올라갔어요, 현우. 어?
어딨어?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혹시 안 팔아요?
편의점.
도시락.
편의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쟤 어떻게 얘 떨어뜨릴 방법 없겠냐? 아니야, 얘 신발 벗게 간지럽히자.
잠깐만.
야, 우빈아 그냥 내려와. 형 멀었어. 왜 고생이야? 지금 보이지도 않아, 이거.
형 힘들어.
한 개만 주시면.
아, 이거. 아, 여기 도시락.
아, 형 뭘 맛있는 걸 골라요. <laughs> 빨리 도시락.
치킨 마요 가자.
치킨
치킨 마요 빨리.
아, 지금 매달렸으면 대박인데 진짜. 아, 도시락 싸와.
야, 니네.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밖에 생각이 안 나.
도시락 편의점 가면 있잖아, 편의점.
야, 독수리 있잖아, 독수리.
형 이거 헛수고야.
독수리 있잖아, 독수리.
형 이거 헛수고야 지금. 온다. 헛수고야 지금. 온다.
좋아! 우빈아! 됐어!
썼어요.
됐어!
도시락 가져왔네.
잠깐만, 이게 뭐야?
도시락!
뭐야 이게? 야, 이건
이거 아니야.
아유, 덮밥이에요.
이게 도시락 아닌데 이건. 이거 도시락 아니야.
최소한 저 도시락이라고 써 있어야죠.
아니, 아까 써 있는 거 제육볶음 도시락 있었는데.
아니야, 이게
형이 치킨 마요 맛있다고. 도시락 샀다, 도시락.
유재석 씨, 김우빈 씨, 이광수 씨 미션 성공. 예! 성공.
야, 어떻게 살아있었냐 너?
와.
말씀드렸죠. 최종 미션에 중요한 거 다음 장소와 함께 드립니다. 자, 소중하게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야, 얘 되게 무자비한 애야. 얘 진짜 용서 없는 애더라고. 얘가 쟤 용서 없는 애야, 쟤.
용서가 없는.
와, 야, 너 어떻게, 야, 버텼냐?
야, 어떻게 버틴 거야?
와. 그래요, 제가 유재석입니다. 자, 그래요. 소녀들.
김우민이라 그랬어요.
그래요, 제가 유재석입니다.
왜 힌트 한번 보자.
광수야, 힌트 한번 보자. 광수야, 힌트 한번 보자.
어?
뭐야?
응?
뭐야?
웬 펜이 이렇게.
어? 그 뭐야?
이게 힌트인가 봐요.
아니, 펜이 왜 이렇게 많아?
그냥 우리가 중간 미션에서 이기면 다른 멤버를 아웃시킬 수 있는 이 도구를 준대.
펜 같은 건가 보다. 야, 내가 지금 펜이라고 한마디 했는데 아주 제작진이 술렁술렁 난리가 났어. 내가 좀 못 들은 척 하려 그랬는데 와, 똑똑하다고 지금 난리가 났네.
해봐요.
아니 왜 펜이 갑자기 100개?
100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진짜?
네, 진짜 100개 정도 있어요.
아니 왜 펜이 이렇게 많지? 이따 펜 좀 달라 그래야겠다.